가족끼리 둘러앉아 먹을 수 있는 뜨끈한 국물 요리를 해볼게요. 버섯을 듬뿍 넣어 불고기 전골을 끓여보겠습니다. 먼저 소고기는 핏물을 걷어주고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불고기 양념을 해볼게요. 조물조물 묻혀서 양념이 잘 배도록 해주세요. 양념된 고기를 이십 분 정도 숙성시켜줍니다. 육수에 들어갈 멸치는 먼저 구워서 잡내를 날려주고 물을 부어줍니다. 시원한 맛을 내주는 무와 대파잎, 파뿌리, 다시마 등을 넣어 이십 분 정도 우려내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건져내고 깔끔한 국물을 위해 중간중간 거품을 제거해줍니다.
체에 걸러낸 맑은 육수에 맛술과 국간장, 소금을 넣어 슴슴하게 간을 해주세요. 전골은 계속 끓여가며 먹어야 하므로 육수는 넉넉하게, 간은 짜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알배추는 반으로 자른 뒤 이 등분하고 당근은 사 센티미터 길이로 나박나박 썰어주세요. 다른 채소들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표고버섯에 칼집을 넣어 별 모양 무늬를 만들어줬습니다. 냉장고 속에 있는 버섯들 모두 총출동시켰네요. 전골 냄비에 재료들을 둘러담고 가운데에 양파를 깔아준 뒤 불린 당면을 올려줍니다. 양념해둔 불고기를 당면 위에 소복하게 얹어주세요. 먹을 준비가 다 됐으니 이제 가족들을 불러와야겠어요. 육수를 붓고 센 불에서 오 분간 끓여줍니다.
육수가 끓어오르면 팽이버섯과 쑥갓을 올려주고 고기가 골고루 익도록 뒤적여가며 드세요. 따끈한 불고기 전골을 먹으니 힘이 불끈 솟는 것 같아요. 오늘도 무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